일단 들어가기 전에 먼저 영상을 오늘 하나 또 보고 바로 주제로 들어가 볼게요. 바꿀 수만 없다면 TV님의 그 유튜브 영상 출처인데요.
저 편말을 들고 있는데 무슨 계엄이 정당했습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이게 그 <laughs> 반응을 보시면 국힘당 현장이 지금 완전히 표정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난리가 났습니다.
계엄은 불법이었습니다. 그 계엄의 불법을 방치한 게 바로 우리 국민의힘이었습니다.
예, 바꿀 수만 없다면 TV님의 그 채널에 올라온 영상인데 지금 이게 커뮤니티로도 퍼지고 있거든요.
우리는 반성해야 됩니다.
한마디로 지금 윤 어게인을 외치는 <laughs> 김민수 씨 눈동자 돌아가는 거 보세요.
2025년 11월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다시 한번 재패할 수 있는 그 힘이 우리에게 있는데 우리 국민의힘 언제까지 이렇게 싸우고 있을 겁니까?
지금 특히 한 분이 열받아가지고 <laughs> 태극기 들고 항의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김민수 씨가 말립니다.
네, 저는 국민이 잘 사는 부민강국, 그리고 누구도 우리를 함부로 할 수 없는, 누구에게도 우리가 조아리지 않아도 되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자 우리가 이곳에 이렇게 모여있고 제가 이 단상에 있다고 믿습니다.
<laughs> 앞에서 막 뭐라고 하든 말든 양향자 씨는 윤 어게인을 막 긁고 있죠.
저는 이 자리에서 죽어도 좋습니다. 제 말이 틀리다면 여러분들의 돌팔매를 당당히 맞겠습니다. 지금 저를 죽이셔도 좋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어떤 대한민국을 만들고자 합니까?
지금 분위기 보세요 이거. 와,
우리 국민의힘 대한민국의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에 괜찮습니다. 네. 네. 아무리 손가락질해도 제가 드린 말씀에는 공감하실 겁니다.
니들이 떠들어봐라. 난 내 얘기 할 거다 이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지금 이것 때문에 난리가 났거든요 지금. 근데 이거를 보면서 이제 뭐 많은 생각들이 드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양향자가 그래도 그 안에서는 좀 낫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뭐 양향자 씨가 더 낫다거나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누가 보더라도 좀 요런 식으로 기사를 뽑아내서 이참에 내 몸값을 높여보겠다. 어차피 지금 윤 어게인 세력들은 답도 없어 보이고 전부 다 그냥 몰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 와중에 내가 이 국민의힘 저 윤 어게인 세력들한테 돌팔매를 맞으면서 한마디로 이렇게 막 태극기 휘두르면서 항의하고 그러면서 난리를 치고 있는 사람들 앞에서 나는 꿋꿋이 내 목소리를 냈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런 식으로 자기 이미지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도발을 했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내란 반성하자라는 얘기에 막 쓰레기 투척도 했다 그러고 딱 양향자 씨가 원하는 대로 그림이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하는 얘기를 보면 물론 윤 어게인 세력들을 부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 말 자체는 그래 맞는 말 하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양향자를 왜 믿어선 안 되냐? 저 인간의 이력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 이제 민주당의 정계 입문을 했다가 탈당했다가 또 복당했다가 한국의 희망을 만들었다가 이준석한테 붙었다가 또 여기가 답도 없다 싶었는지 다시 국민의힘에 가가지고 또 저런 식으로 또 윤 어게인 세력들을 긁으면서 저런 자기의 몸값 키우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양향자 씨가 진짜로 내란이 문제가 있었다고 생각한다면 이제 와가지고 저기가 초상을 치를 때 자기는 다르다고 목소리를 낼 게 아니라 진작부터 10월 23일 이후로 탈당을 했어야죠. 예를 들자면은 뭐 김상욱 의원이라든지 이런 정치인처럼 그렇게 뭔가 탈당을 하고 이 당은 더 이상 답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다면 그나마 또 사람들이 다르게 받아들였을지 모르겠지만 할 거 다 하고 지도부까지 가가지고 이제 와서 저런 식으로 뭐 얘기를 하면은 본인이 다른 사람이 됩니까? 아무튼 저런 상황에 이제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 소위 내란 3갤이 있죠. 그 중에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좌양자라고 부릅니다. 좌양자 저거 마탱이가 같다. 네가 그러고도 이 당에 남아있을 수 있을 것 같냐? 라는 반응들이 막 전해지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더 웃긴 장면들이 지금 앞으로 계속해서 펼쳐질 겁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배현진 씨와 관련된 내용인데요. 배현진 의원의 얘기입니다. 천박한 김건희와 한 남편, 처참한 계엄과 결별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한마디로 윤석열 김건희랑 손절하자. 윤석열 시대와 절연하지 못하고 윤 어게인 신천지의 비위를 맞추는 정당이 돼서는 지방선거에서 이길 수가 없다. 야, 중요한 거는 여기서 뭐 윤석열 김건희랑 절연하자는 것도 윤 어게인 세력들한텐 굉장한 발작 버튼이 될 수 있는데 특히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왕이 되고 싶어 감히 어좌에 올라앉았던 천박한 김건희와 <laughs> 요게 가장 긁히는 포인트입니다. 우리 김건희 여사님께 어떻게 저 배현진 따위가 천박하다는 말을 갖다 붙일 수가 있냐. 그래서 지금 그 덕분에 천박하다는 <laughs> 얘기가 막 언론의 보도로 도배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천박한 김건희를, 제 얘기가 아닙니다. 배현진의 얘기입니다. 그 천박한 김건희를 보호하느라 국민도 정권도 안중에 없었던 한 남편의 처참한 계엄 역사와 결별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는지 내가 바로 윤심의 핵심에 있다. 내가 바로 윤 어게인의 중심이다 라고 어그로를 끌면서 나타나는 사람이 또 생기죠. 바로 김계몽 씨인데요. 한껏 계몽이 됐다던 김계몽 씨가 바로 이렇게 지적을 합니다. 도대체 누가 누굴 보고 천박을 운운하는 거냐? 김건희가 천박한 거냐? 배현진이 천박한 거냐? 그동안 이제 쭉 보여온 행보들을 보면 다수의 국민들은 둘 다 천박하다고 <laughs> 얘기를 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러한 글 수준을 보고 피식했다고 김계리 씨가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저런 인간이 국회의원이라니 대한민국의 현실이 안타깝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사실 이건 뭐 맞는 말이고요. 저러한 그 윤석열 같은 인간이 대통령이었다는 것도 대한민국 현실이 참 안타까운 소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김계몽 씨는 본인 빼고는 다 알고 있을 거라면서 거울을 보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김계몽 씨 본인도 거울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러면서 계엄이 왜 일어난 건지 공부 좀 해라. 여기저기 돌아가면서 사진만 찍지 말고 라고 하는데, 이걸 두고 우리가 흔히 도낀 객낀이라고 얘기를 하죠. 참고로 배현진 씨도 앞에 양향자 씨 말씀을 드렸듯이 뭔가 이참에 자기의 또 정치적 입지를 다져보기 위해서 또 갈아타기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하는 짓을 보면 정말 영락없는 여자 이준석이라는 <laughs> 호칭, 그게 그냥 딱 맞아떨어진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뭐 배신의 힘이다, 여자 이준석이다. 이준석도 기회 될 때마다 그냥 냄새를 맡아가지고 여기 붙었다 저기 붙었다, 국민의힘이 답이 없다 싶으면 또 튀어나갔다가 다시 또 지금 국민의힘 돌아오고 싶어가지고 오세훈하고 뭐 짝짝꿍 하는 거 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하는 거 보면 배현진이라는 정치인도 똑같았죠. 기회가 될 때마다 주류에 붙어가지고 여기 붙고 저기 붙고, 그러니까 이제 여자 이준석이라는 얘기까지 나왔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양향자 씨든 뭐 아니면 배현진 씨든 그냥 다 똑같은 인간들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어쨌든 이러한 상황에 배현진을 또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배혐진이라고 부릅니다. 배혐진. 배혐진과 양향자, 아까 뭐 좌양자라고도 하던데, 아무튼 이들에 대해서 우리는 윤리위 제소를 해야 된다라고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오늘 긴급 청원에 들어갑니다. 저것들은 도저히 그냥 둘 수가 없다. 한마디로 저들의 표현대로면 제대로 긁힌 거죠. 지금 잔뜩 긁혀가지고 지금 약오르니까 차마 이걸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윤리위에 제소해서 저것들 쫓아내야 된다 라고 하면서 관련한 기사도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국민의힘 당원들이 배현진의 징계를 촉구하고 나선 겁니다. 이런 막장 싸움이 앞으로 본격적인 시작이 된 거죠. 이거는 이제 봉합할 수도 없는 지경에 이르는 겁니다. 참고로 여기서 이제 와가지고 사과 타령하는 사람들, 뭐 예를 들어서 김용태 씨라든지 김재섭 씨라든지 좀 본인이 다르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사과를 하면 모든 게 다 끝나는 것처럼, 하지만 그것도 말장난이라는 거 우리가 절대로 잊어서 안 되고요. 특히 지금 국민의힘 주류, 한마디로 지금 당원들하고 윤 어게인 세력들, 그리고 국민의힘 지도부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있냐? 한동훈계부터 쫓아내자. 지금 이게 노골적인 의사를 최근에 밝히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당원 게시판 논란 조사에 착수했다. 그래서 한동훈이 이에 대해서 어떤 반응을 보이냐? 당계 논란 조사? 야, 이거는 당을 퇴행시키는 시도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본인이 당원 게시판에 어떤 식으로 개입을 했는지 얘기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꾸 아니라고 하는데 본인뿐만 아니라 뭐 장인이라든지 막 가족 명의의 그런 이름으로 국민의힘 당원 게시판에 글이 쭈락 올라왔고, 공교롭게도 그들의 이름이 윤석열과 김건희를 겨냥했기 때문에 이 한동훈 가족 드루킹 사건이라고 장예찬 씨도 비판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한동훈 본인뿐만 아니라 친한계 김종혁 씨도 징계에 지금 착수한 상황인데요. 이에 대해서 민주당은 이렇게 비판을 합니다. 내란 수괴의 심기경호 자중질환에 빠진 모양이다. 한마디로 내란 수괴에 지금 심기를 경호하느라고, 한마디로 그리고 사이비를 옹호하느라고 자기들끼리 그냥 자중질환에 빠졌다고 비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의 종교적 행위를 희화화하고 사이비를 비판했다는 게 징계의 주된 이유라는 것도 어처구니가 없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는데, 당장 윤석열 손바닥의 왕자는 당당하게 자기들도 인정했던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건 뭐 인정하고 나발이고가 떠나서 손바닥에 대문짝만하게 딱 왕자를 써놓고, 그리고 속옷 차림의 성경 읽기라고 언급을 한 걸 두고 전직 대통령의 종교 행위를 희화화했다고 저렇게 징계 사유라고 삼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외로도 김종혁 씨가 신천지에 대해서 사이비라고 얘기를 했다고 저렇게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이걸 두고 우리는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국민의힘이 그럼 사이비 신천지 정당인 걸 인정했다고 볼 수밖에 없는 거 아닌가? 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에선 소위 한동훈계를 가발견이라고 막 부르고 있는데요. 이 우재준 씨와 그리고 자유대학 그 어떤 청년이 붙게 됐다. 그래서 저 국민의힘과 국민의힘의 차이다. 그래서 진짜 국민의힘은 누구냐? 장동혁과 김민수다. 이런 식으로 열심히 옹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우재준 씨도 엄청나게 욕을 먹고 있는데, 뭐 그도 그럴 것이 이제 자유대학 면전에서 한동훈도 잘하는 거 꽤 많다. 그러면서 우리는 보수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이다 라고 얘기를 했다가 이 또한 박제가 돼서 또 난리가 났습니다. 한마디로 우재준 씨가 그 문자 답장을 하는데 우리 국민의힘은 원래 중도 보수당이다. 우리는 보수당이 아니다 했다가 저거 봐라 저거 친한계 저 위장 좌파 세력들이 국민의힘에 침투해가지고 국민의힘을 아예 박살내려 하고 있다. 저 스파이들을 쫓아내라. 요런 얘기로 지금 당연히 이어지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아주 막장스러운 싸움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거고요. 이런 와중에 나경원 씨의 언플도 진짜 기가 막힙니다. 특히 이걸 조선일보에서 맥락을 완전히 비틀어가지고 보도를 해주는데 내 제목만 보세요. 나경원 계엄 탄핵으로 국가적 비극 초래, 국민께 100번이고 사과해야. 아니, 누가 보면 앞에 뭐 양향자 씨라든지 배현진 씨라든지 어차피 그들도 똑같은 인간들이라고 비판받는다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지금 윤 어게인을 노골적으로 외치는 건 잘못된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마치 나경원 씨도 이것만 보면 어? 나경원이 막 우파 유튜브 연합 타령하고 부정선거 세력도 품자고 했는데 도대체 이건 뭐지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뭐 내용을 보면 중도층은 정책으로 잡는 거다. 민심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다면서 나경원을 마치 사과를 한 것처럼 저렇게 포장을 해주는데 실제로 워딩을 보면 이렇습니다. 이재명 그 대통령 민주당에 무기력하게 정권을 내준 것만으로도 우리 당은 사과해야 된다. 말이 완전 다른 얘기죠. 나경원이 한마디로 윤석열의 내란에 대해서 우리는 할 말이 없다. 100번 1000번이고 사과해야 된다. 라는 말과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한테 정권을 넘겨줬다. 그래서 우리는 사과하겠다는 완전히 다른 얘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사과를 한다고 하더라도 조금 더 자세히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이거는 대놓고 우리 국민들을 조롱하고 그리고 자기 국민의힘 윤 어게인 세력들을 계속 그쪽에 어필하면서 이 위기를 빠져나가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냐? 만약에 국민의힘이 진정성 있게 사과를 해도 민주당이 이걸 가지고 위헌정당 해산 심판한다고 악용하지 않겠냐. 그러니까 내가 사과를 못하는 거다. 나 이만큼 국민의힘을 생각한다. 당원 여러분, 저를 주목해 주십시오. 저 나경원입니다. 이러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주 역겨운 언플들을 쏟아내고 있고, 조선일보도 심지어 여기에 같이 올라타가지고 아주 황당한 언플을 해주고 있는 건데요. 아니, 애초에 계속 말씀드리지만 위헌정당 해산 심판은 당신들이 사과를 하든 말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뭐 사과를 한다고 이게 되고 사과를 안 한다고 안 되고 이런 문제가 아닌 거죠. 애초에 참 인생도 정치도 쉽게들 살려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죽 나경원이 비호감이면 <laughs> 보시다시피 노골적으로 윤어게인을 감싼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의 나경원은 어떤 평가를 받고 있냐? 나경원은 억까를 당해도 지켜줄 마음이 안 든다. 도대체 정무 감각이 어디로 간 거냐? 당원들한테 잘하면 어떻게든 지켜줄 텐데 지역구 챙기는 것만큼 좀 당원 좀 챙겨봐라 라고 민심이 저렇게 박살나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송언석도 절대로 관심 끊으면 안 된다면서 EXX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송언석이 본심을 드러냈다. 그래서 배혐진이라고 부릅니다. 배현진 의원을. 배혐진과 미용태 이제 김용태 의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뭐 헤어 메이크업 이런 거 하는데 돈을 수백만 원을 썼다고 지금 알려지지 않았습니까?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뭐 배혐진의 미용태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인간들한테 덮이면 안 된다. 그래서 그지 같은 송언석도 반드시 쳐내야 된다. 그래서 송언석도 같이 윤리위 징계를 먹이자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 막장 유니버스가 어디까지 번져갈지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봤을 때 어차피 다 똑같은 인간들인데 자기들끼리는 그 안에서 파가 또 갈려가지고 <laughs> 누가 진짜 윤심이다, 누가 뭐 중도를 대변한다, 아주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그 결국에는 지금 저 국힘 비대위겔, 국힘겔, 미정겔 이런 데서 막 송언석을 어떻게 담그는지, 막 한동훈을 어떻게 담그는지 가장 잘 보고 있는 게 누구겠습니까? 장동혁과 김민수 두 사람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동혁 씨는 이도저도 못하고 그냥 입만 열면 그냥 이재명 대통령 욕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재명 대통령의 사주를 받은 쥐새끼라는 표현까지 하고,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쥐새끼라면 떠오르는 정치인이 따로 있습니다. 그 딱 키워드를 들었을 때 본인들한테 결코 좋은 워딩이 아닌데 저렇게 가져다 쓰는 것도 참 어처구니가 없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그러면서 기승전 이재명 대통령 얘기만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윤석열이 또 어떤 얘기를 하는지를 볼 필요가 있는 건데요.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믿고 보는 비교원 광고입니다. 무려 최대 128만원 현금 사은품 진행 소식인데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구매 시 최대 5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알뜰폰 또는 휴대폰 새로 장만 없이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하시면 최대 30만원의 혜택이 있습니다. 지난 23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빵건, 타사 업체보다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정보 안전이 보장된 회사 비교원입니다.
60만 명 이상 누적 가입자 서울보증보험 8억 가입, 회사가 망해도 여러분의 사은품은 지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 소개해드릴게요. 인터넷 신규 가입 후 소개한 친구도 가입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4만원 추가 혜택, 인터넷만 가입 시 2만원, 인터넷 TV 동시 가입 시 4만원, 일회성이 아닌 중복 혜택 증정 가능하고요. 전액 100% 현금 혜택 받으실 수 있고 타사보다 사은품 혜택이 적을 시엔 차액 150% 보상제도 실시 중이니 확실한 혜택 받으시길 바랍니다. 알리미 황희두 보시고 전화하셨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을 더 드리니까요. 꼭 알리미 황희두도 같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을 아무리 비난하고 아무리 억까를 하려고 해도 보시다시피 윤석열이 입 한마디만 그냥 뻥끗하면 빵빵 터트리는 걸 이걸 누가 어떻게 수습을 합니까? 이런 얘기를 하죠. 전한길은 하나님이 한국에 보낸 선물이다. 옥중 편지로 아주 염병을 떨고 있다는 얘기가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두고 심지어 막 자기들끼리는 아, 눈물이 납니다. 윤카 너무 보고 싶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뭐 존경과 사랑의 마음을 전한다고 하는데 이게 저러니까 저들이 대화가 안 된다는 겁니다. 참고로 아무리 저들이 저렇게 정신승리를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문제들 결코 그냥 덮고 넘어갈 수 없는 상황이죠. 김기현 배우자를 12월 5일에 소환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민중기 특검팀, 한마디로 김건희 특검팀에서 다음 달 5일 김기현의 아내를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 조사한다고 합니다. 뭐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뭐 로저 비비의 손가방, 크리스찬 디올 의류 제품 요런 걸 이제 압색 과정에서 확보를 했다는 거고, 김기현의 당대표 당선을 도와줘서 고맙다는 메모까지 확인을 한 거 아니겠습니까? 원래는 권성동을 당대표로 밀고 있었는데 권성동이 출마를 포기하니까 그때 이제 김건희랑 건진법사 전성배가 노골적으로 김기현을 밀었고, 그래서 친윤계 정치인들이 붙어줬고, 그래서 4등으로 보이지도 않던 김기현 씨가 당대표가 됐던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답례로 명품 가방을 전달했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지금 박성재 씨와 관련한 소식도 전해지고 있는데, 보시면 김건희의 저장명을 김안빵이라고 <laughs> 저장했다고 합니다. 야, 그러니까 지금 보면 아까 보셨듯이 뭐 좌향자, 배현진, 미용태, 뭐 김철봉, 그리고 뭐 김안빵. <laughs> 아니 사람 이름을 좀 불러주세요. 저도 이거 막 눈팅을 하고 그러다 보면 헷갈려가지고 야 별의별 이름들이, 심지어 김승복이라는 얘기도 하거든요. 김승복, 이렇게 대선 승복했다고 김승복. 야 진짜 별의별 별명들을 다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이제 박성재 씨가 저렇게 김안빵이라고 <laughs> 저장을 했다는 건데, 그 핸드폰에 텔레그램 메시지 포렌식 과정에서 이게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김건희의 김과 집안일을 관리한다는 뜻의 안방 마님을 합쳐서 김안빵이라고 했다고 하는데, 이건 누가 봐도 김건희를 깎아내리려고 저렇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지가 뭔데 저렇게 오더를 내리냐. 그래서 뭐 김건희 관련한 수사도 계속 덮어달라 그러고, 결국엔 그래서 검찰이 또 한마음 한뜻으로 무혐의 처분해주고, 심지어는 막 그 박성재 씨한테 연락을 해서 김혜경 여사님과 김정숙 여사님의 수사는 왜 진행이 안 되냐, 김명수 대법원장 사건은 왜 계속 방치가 되는 거냐, 하나하나 꼬치꼬치 막 개입을 하니까 얼마나 또 짜증이 났겠습니까. 그래서 김안방으로 <laughs> 저장을 해뒀다는 게 또 이런 식으로 드러난 상황이고요. 아무튼 특검팀에선 윤석열과 박성재가 지난해 5월 통화한 내역도 확보를 했다고 하고, 그래서 지금 청탁금지법 위반 혐의로 추가 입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 다른 사람들의 소식을 간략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50억 클럽 우리가 또 잊어서 안 되죠. 곽상도에 지금 검찰이 징역 3년, 그 곽상도 아들에게는 징역 9년을 구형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구형입니다, 아직. 그래서 선고가 어떻게 나오는가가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가족을 허위사실로 건드리던 이수정 씨, 자기는 그냥 순식간에 지웠기 때문에 그냥 문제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다 박제가 돼 있죠. 그래서 지금 기소가 된 상황이다. 그리고 김남국 비서관이 장예찬 씨를 상대로 2심에서도 승리를 했다. 지금 그 민사소송을 진행했는데 2심에서도 장예찬 씨를 잡고 이겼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요. 추경호 같은 경우에는 오는 2일 오후 3시에 구속 갈림길에 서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우려가 되는 건 이정재 판사가 이번에 또 그 추경호 건을 맡는다고 해서 소위 수원 3인방 중에 한 명이죠. 그래서 이런 인간을 우리가 어떻게 믿는 거냐. 결국 그래서 추경호도 그냥 구속영장 기각되는 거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당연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김경호 변호사가 저 이정재 판사를 직권남용 혐의로 공수처에 고발한 바도 있는데요. 이렇게 또 시간이 질질 끌리는 게 거의 디폴트급 아닙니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데, 어쨌든 중요한 건 앞서 말씀드린 내란 3갤 중에 국힘 비대위 갤러리 반응을 전해드렸다면 미국 정치 갤러리는 더 나아갑니다. 한마디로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냐? 우리는 애초에 국민의힘 지지자가 아니야. 그리고 니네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 니네나 그렇게 놀아. 거기 가서 그냥 놀라고 미정계 오지 말고. 우리는 원래 황교안을 지지하고 자유와 혁신당을 지지하고 막 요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아주 극단적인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거든요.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도 찬양하면서 맨날 뭐라 그랬습니까? 트럼프만 오면 이재명 대통령 끝난다. 한국에 오는 순간 바로 그냥 서울구치소 가서 윤석열 꺼내주고 이재명 대통령은 바로 그때부터 끝나는 거야 라고 했는데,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이재명 대통령은 훌륭하다고, 아주 멋진 대통령이라고 <laughs> 그러면서 이 윤석열은 아예 그냥 있는 사람, 그러니까 사람 취급도 못 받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국힘 비대위 갤러리에서는 미정계를 두고 저것들은 트럼프 하나만 보고 도대체 망상에 빠져가지고 뭐 하는 거냐 라는 식으로 또 저 갤러리 간 전쟁도 벌어진 상황입니다. 아무튼 그러면서 자기들끼리 무슨 얘기를 하냐, 장동혁 체제를 공격하는 건 이준석의 배후 세력이고 한동훈과 동일하고 악의 축이다. 사실 여기서 더 파고 들어가 보면 여기에 뭐 김무성도 나오고 유승민도 나오고 <laughs> 별의별 사람들이 다 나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또 이제 뭐 송언석, 근데 뭐 김철봉 이런 사람들 얘기가 나오는데, 보다 더 구체적인 소식은 최근에 지난 목요일에 제가 사장 남천동에 대타로 출연하게 됐죠. 거기서 이제 김철봉과 관련한 얘기들, 송언석과 뭐 내란 3개월 관련한 소식들 등등 자세히 전해드렸으니 혹시 못 보신 분들이 계신다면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린다 말씀을 드리며 첫 번째 주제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김철봉, 김한빵, 뭐 별의별 <laughs> 별의별 별명들이 다 있어요, 진짜. 그래서 저도 처음에 보다 보면 조금 막 한 번 그 흐름을 놓치잖아요. 그러면 이게 따라가기가 힘듭니다. 별의별 이름이 다 나와 있어. 막 김승복이가 어쩌고 자기들끼리 그리고 멸칭을 갖다 붙이면서 막 친할계라는 식으로도 얘기하거든요. 야, 친할계는 또 뭔가 또 막 찾아보게 되고, 제가 아무리 저기를 그 팀이 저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이걸 같이 모니터링하고 자료도 모아주고 막 하는데, 아무리 이걸 제가 다양한 곳을 이렇게 본다고 하더라도 야, 진짜 너무 전환도 빠르고 별의별 이름을 다 갖다 붙여가지고 사람들을 조롱하고 있구나. 그래서 지금 거기에 올라탄 김민수나 장동혁은 나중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영원히 저기서 찬양을 받겠습니까? 절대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참고로 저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를 빗갤이라고 부르거든요. 비디귿에서 빗갤. 근데 그 빗갤을 인간화시키면 누가 나오냐? 바로 김민수 씨가 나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이 비대위 갤러리의 내용들을 제가 왜 이렇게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까? 하등 쓸모없는 사람들끼리 익명 뒤에서 그냥 수근수근 되는 거면 제가 언급을 잘 안 하죠. 하지만 이거를 국민의힘의 수석 최고위원급인 그런 김민수라는 사람이 그대로 지금 밖으로 내뱉어주고 있기 때문에 곧 저기서 나오는 어떤 국민의힘 정치인을 향한 비판은 김민수, 그것도 국민의힘 지도부의 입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미리 드리는 거예요. 조만간 이제 배현진에 대해서 또 어떻게 처리를 하게 되는 것인가. 저 배현진을 냅두면 누가 욕먹겠습니까? 김민수 너 뭐하냐 이 자식아 이러면서 <laughs> 바로 빗길에서 본인의 민심이 날아가는 걸 알고, 특히 지금 김민수 같은 사람들은 자기가 중도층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어지간한 보수층에서도 호응을 못 받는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빗길에서 버려지면 자기는 끝나는 거다. 이게 가만히 보시면 이제 누구랑 흡사한 구조라는 걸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이준석 씨도 똑같아요. 이준석도 지금 펨코에서 버려질까봐 펨코에 끌려다니고 있는 거거든요. 이준석이 펨코를 이끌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건 굉장히 이준석을 올려쳐주는 거죠. 이준석은 펨코에 끌려다니고 있는 거고, 왜냐면 펨코 그 한 줌마저도 이제 딱 자기를 떠나버리면 이준석은 남는 게 없는 겁니다. 남녀노소 다 싫어하죠. 그냥 이준석이라는 사람 자체가 살아남기 위해서 지금 펨코를 붙잡고 있는 건데, 그거랑 똑같은 구도가 지금 저 국민의힘 비대위 갤러리와 그 그 김민수와의 관계다. 요렇게 놓고 보시면 앞으로 저들이 어떤 식으로 이런 메시지들을 유통시켜줄지, 앞으로 그럼 누가 타격을 받아서 누가 또 발끈해가지고 국민의힘 내부에서 또 참전을 하고 끼어들지, 이런 것들이 이제 다 보이는 상황이죠. 한마디로 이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다음 주 혹은 연말에 그 정치 국면이 흘러갈지가 충분히 눈에 다 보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그냥 저는 <laughs> 자료들을 잘 준비해 놓으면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다. 이게 신속 대응팀을 이제 운영을 하는 방안 중에 하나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면서 진짜 이 첫 번째 주제는 <laughs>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clears throat> 커뮤니티가 단순히 커뮤니티 눈팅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심심해가지고 보고 제가 전해드리고 이런 게 아니라 뭐 남천동에서도 뭐 송언석 비대위 얘기하면서 뭐 김철봉을 데려올 거고, 그리고 그 소위 그렇게 되면은 위장 보수들이 국민의힘을 괴멸시키게 될 거다. 요 망상을 진짜로 믿는 사람들이 있고 그거를 정치인들 중에 또 내뱉어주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요 구조, 누가 이거를 밖으로 유통시켜주고 여기서 민심을 얻으려고 하냐, 소위 그 준거 집단으로 삼고 있냐, 요런 거를 잘 보시면 그 정치인들의 논평이 어떻게 나올지 그냥 눈 감고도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눈 감고도. 여기서 만약에 김민수란 정치인이 배현진을 품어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아까 막 태극기 들고 나가가지고 양향자 뭐 이렇게 막 그 겁주고 막 그랬던 사람들이 <laughs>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이제 국민의힘의 내부의 그 파가 어떻게 나뉘고 앞으로 어떻게 어떤 형태의 싸움이 벌어지고 어떤 갤러리가 서로 또 전쟁이 벌어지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정계라고 국힘 비대계는 이재명 대통령을 까면서 하나로 뭉쳤지만 지금은 또 자기들끼리 서로 무식하다고 싸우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미정계는 나는 원래 국민의힘을 지지 안 했어. 저딴 당을 어떻게 지지를 해? 우리는 황교안이 답이야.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서로 이제 막 되게 어수선한 싸움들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걸 놓치지 말자 이거예요. 저들이 까딱하면은 다시 봉합을 해서 지금 여러분 뭉쳐야 됩니다. 지방선거 앞두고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우리는 그 한마음 한뜻으로 싸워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그게 하루라도 더 봉합이 될 수 없도록 만드는 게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의 <laughs> 역할이겠죠. 그래서 제가 이걸 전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그냥 단순히 저거 뭐 순수 재미라든지 아니면 그냥 뭐 조롱하자든지 차원으로만 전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이게 진짜 저들이 하루라도 더 자기들끼리 이 봉합을 함부로 못하도록. 왜냐면 누군가가 어쨌든 등장해서 야, 근데 지금 이재명의 독재는 막아야 되잖아. 그치 그치. 우리 황교안 장동혁 대표가 또 우리는 황교안이라고 했으니까 손에 손 잡고 일단은 마음에 안 들더라도 같이 가자라고 저들이 할 텐데, 그걸 지금 이제 민주진영에도 그렇게 저들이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이게 소위 기세 싸움, 이게 이 심리전이라는 겁니다. 우리 편의 사기는 진작시키고 상대편의 사기를 저하시키는 게 심리전인데, 제가 왜 이런 거에 관심을 가지냐면 원래 스타크래프트 할 때 심리전을 그렇게 알고 제가 이게 전쟁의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그 심리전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프로파간다나 이런 것도 많이 봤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이제 국내 정치에 대놓고 개입을 시킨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고 제가 나중에 이런 이 문제를 조금 더 많은 분들께 알려야겠다 싶어서 사이버 내란 책까지 쓰게 된 겁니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